이렇게 해봤습니다. 바로 보여서 꼴보기 싫죠. 그래서 바리솔 조명할 때는 이렇게 위로 올려야 됩니다. 한 이 정도로 올려가지고 느낌을 보겠습니다. 자, 전구색, 주광색, 그 다음에 파티 모드. 느낌이 이쪽은 노란색, 이쪽은 보라색, 색이 막 바뀌죠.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디밍을 해보겠습니다. 어둡게, 완전 어두워지죠? 밝게. 은은한 밝기가 색감 표현이 상당히 깔끔한 것 같아요. 이제 음악 동기화를 한번 해볼게요. 어떤 느낌이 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시작 버튼을 누르면 내가 이렇게 말을 할 때마다 조명의 색상이나 그 떨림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죠. 자, 이 조건에서 이제 한번 음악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.
Wanna give you what you like, everything you fantasize.
색이 같이 통일돼가 되는구나.
With you, girl. I want all the lovey-dovey sex. You rent out with the lovey-dovey sex.
여기가 딱 센터네. 아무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음성을 동기화를 해가지고 사람이 걸어오는 소리거나 사람의 말소리에 따라서 이렇게 흔들린다든지, 아니면 그냥 여기 리모컨을 이용해가지고 스마트폰이나 리모컨을 이용해가지고 이 조명의 느낌을 차별화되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건 괜찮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.